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 이정훈입니다. 화천대유 사건 열세 번째. 오늘의 제목은 이재명 겁쟁이인가 대인인가, 부제는 설득왕인가 고소왕인가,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네, 이재명 씨가 집사부일체에 출연한 게 화제였습니다. 잠시 동영상 보시죠. 네, 이 프로의 시청률이 구 점 영, 시청률이 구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해서 칠 점 사 퍼센트였던 윤석열 출연 때보다 앞섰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재명 씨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 실제로는 거칠지 않고 매우 소심하고 감정적이다. 저를 엄청 거친 사람으로 아는데 그런 사람이 아니란 걸 보여줄 수 있는 기회다 라고 했습니다. 소심하고 감성적이라고 스스로는 판단했네요. 저도 지금 쭉 화천대유 사건을 취재해 보도하면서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소심하고 감상적이라고 저도 보고, 보게 됐습니다. 동의합니다. 아, 예, 이재명 씨는 윤석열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겨야 할 경쟁자, 이낙연 씨에 대해서는 이기고 싶은 경쟁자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런 멘트를 보면서 어, 이 대통령 선거에 나간다는 사람이 이 정도 적수에 대해서 이 정도 표현밖에 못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저라면 좀 다르게 표현하겠습니다. 이재명 씨 집사부일체에 나와서 많은 시청률을 올렸는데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남양주 씨가 예고편을 보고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기 때문입니다. 남양주 씨는 포천의 백운계곡 등 경기도에 있는 유명 계곡을 정비하는 것을 이재명 씨가 자기, 자기가 최초로 한 <clears throat> 치적으로 자랑하는데, 아니다, 계곡 정비는 남양주 씨가 관할 구역을 먼저 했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물론 기각이 됐죠. 이재명 씨가 김부선 씨 영화배우하고 오랫동안 다퉈온 거는 잘 압니다. 때문에 점 문제를 놓고 <clears throat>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씨, 이재명 씨를 점지사라고 하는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제가 이리저리 이야기를 듣습니다. 정보기관 사람들도 만나고 정보하는 사람들도 만나는데, 그들에 따르면 성남의 토착 세력은 김부선과 조폭 그리고 이재명 관계는 다르서 다른 이야기합니다. 즉 성남에 있는 토착 세력들은 이재명이 말한 것과 달리 김부선 이야기, 조폭 이야기를 한다, 그런 겁니다. 김부선 씨가 같은 주장을 오랫동안 해오는 데는 일리가 있다는 겁니다. 때문에 홍준표 씨는 무상연애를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화천대유하고 천화동인이 굉장히 화제했는데 한번 정리를 했었습니다. 화천대유 주역의 육십사 개 중에 하나인데 이건 태양이 하늘에 떠서 맨 위에 불화자가 있는 거고 그 밑에 <clears throat> 오로지 양으로 된 하늘이 있는 거니까 태양이 만물을 고루 비추는 형상입니다. 바로 지도자 모습이죠. 공자는 이 괘를 풀기를 태양이 하늘에 올라가 비추듯 군자도 나쁜 것과 나쁜 것을 막고 좋은 것을 드러내야 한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만 태양은 악인도 비춰줍니다. 차별이 없습니다. 공자는 악인하고 선인을 구별했습니다만 그래서 그 구별해서 하는 사람은 군자라고 했습니다만 군자를 대인에 비유했지만 군자는 대인 못 따라갑니다. 천하 화천대유괘가 보여주는 거는 대인의 괘지 군자, 좋은 것만 하는 군자의 괘가 아닙니다. 저는 지도자는 착실한 군자가 하는 게 아니라 대인이 한다고 봅니다. 청탁과 호호를 같이 다 들이마실, 들이마실 수 있는 거대한 인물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천화동인 게 하늘이 있고 그 밑에 불이 있는 그런 괘는 막힌 운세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뜻을 모아, 모아 모여드는 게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지만 대동단결해서 극복한다는 뜻입니다. 네. 이 두 개는 각각 어, 성남의 뜰에 참여한 법인이 명, 이름이 되고 있습니다. 화천대유의 대자하고 천화동인의 동자를 합치면 대동입니다. 대동. 대동단결할 때 대동입니다. 대동은 한번 설명드렸는데 영어로 얘기하면 유토피아입니다. 유토피아. 이상사회를 주역에서나 주역을 비롯한 동양 철학에서는 대동사회라고 표현해 봤습니다. 지금 중국이 어, 지향하는 사회가 대동사회, 즉 국민소득이 사오만 불 돼갖고 미국처럼 잘 사는 사회를 중국은 대동사회라고 하면서 그걸 지향하고 있죠. 현재는 소강사회라고 스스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막 대동사회에 들어왔다는 주장도 있는데 아직은 소강사회입니다. 자, 지금 사업적으로 보게 되면은 화천대유와 천화동인은 배당만 사천억 이상, 매출만 육천억 이상 올렸으니 큰 성공을 했죠. 그러나 여기에 대인이 없고 군자가 없다면 이 조직은 바로 무너집니다. 저희 판단입니다. 이재명 씨 지난 칠월 일일 날 대통령 선거에 나가겠다는 출사표를 던졌죠. 그때 이렇게 연설했습니다. 잠깐 직접 들어보십시오.
약자의 삶을 보듬어 안는 억강부약의 정치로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대동세상을 열어가야 합니다.
각자의 삶을 보듬어 안는 억강부약의 정치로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대동세상을 열어가야 합니다.
모두가 최소한의 경제적 풍요를 누리는 사회라야 지속적인 성장과 더 나은 국민의 삶이 가능합니다.
모두가 최소한의 경제적 풍요를 누리는 사회라야 지속적인 성장과 더 나은 국민의 삶이 가능합니다. 라고 그랬습니다. 억강부약이라는 표현을 보면서 제가 조금 어? 이 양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래. 약한 자를 도와서 일으키게 하는 부약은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건 알아듣겠는데 왜 억강을 하지? 왜 강한 거는 억눌러야 되지? 강한 것이 악한 것인가? 강한 것 중에도 좋은 게 있잖아요. 선한 것도 있고. 밝고 옳은 강함이라면 그걸 더 키워야지. 그래서 거악이 왔을 때 거악을 싸워 물리치게 해야죠. 왜 이재명 씨는 억강을 하려고 그러죠? 이게 이 양반 소견의 한계가 아닌가 그런 의심이 매우 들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지금 대장동 게이트가 터지자 이재명 씨는 고소를 남발하고 있습니다. 대동세상을 이루겠다는 대인이 아닌 소인, 어떻게 보면 겁쟁이의 모습을 노정하고 있다는 게 저희 판단입니다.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해서 이재명 씨는 이미 야당 원내대표뿐만 아니라 어, 이것을 보도하고 있는 언론사 기자도 고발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조선일보에서 단군 이래 최대의 오천오백삼억 공익환수 이재명 주장 따져보니, 이런 제목으로 조선일보 기사가 실렸는데 이 기사의 취재원인 이충상 경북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하고 이 기사를 쓴 박모 기사를 이재명은 <clears throat> 서울중앙지검에 뭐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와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선거 때는 뭐 온갖 얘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고발을 하면은 선거가 뭐 제대로 나가겠어요? 자, 이재명 씨는 이러한 보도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얘기인데 지난 구월 십사일 국회에서 이재명 씨는 대, 대장동 사, 개발과 관련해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때 그는 이때 이재명 씨는 <clears throat> 대장동 사업을 성남 공영개발로 바꿨다라고 한 후, 그래서 민간 사업자들이 닭 쫓던 개가 됐지만 성남 시민들은 수천억대의 이익을 확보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했습니다. 그때 이제 기자가 질문을 하죠. 유동규 씨가 이 대장동 개발을 한 걸로 아는데 지금 당신 캠프에 있냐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이 설계는 제가 한 겁니다. 어, 유동규 사장이 이제 실무자로 당시에 도시주택공사 담당 임원이었죠.
사실 이 설계는 제가 한 겁니다. 대장동 개발을 얘기하는 거겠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설계해라.
제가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설계해라.
나중에 혹시 또 먹튀할 수가 있으니까 먹튀 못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나중에 혹시 또 그 먹튀할 수가 있으니까 먹튀 못하게 이렇게 해라.
제소전 화해도 해놔라. 혹시 소송에서 무효라고 주장할까?
제소전 화해도 해놔라. 혹시 소송에서 무효라고 주장할까?
그럴, 수, 그럴 수도 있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쭉 자기가 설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추가로 이게 개발 사업 참여자들 그 개발 이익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더, 더 우리가 확보해야 되겠다.
그럼 대장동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모습, 대인다운 모습을 보여야죠. 하여간 지금 대장동 게이트가 터지니까 그동안 이재명 씨가 아주 뭐 질주를 하는 거침없는 모습 보였는데 갑자기 소송을 남발하고 굉장히 방어적이 되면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뉴스버스가 지난번 무슨 사건입니까? 고발 사주 사건, 또 그 다음에 음, 줄리 인터뷰 등으로 화제를 모으고 또 뭐 풍파를 일으켰는데 지난 팔월 십일자에서는 대선 후보 검증 관련해서 이재명 씨를 집중 조명한 기사가 있습니다. 제 눈에 띄었는데 이 기사는 이재명 비판과 의혹 제기하고 제기에 고소고발로 대응한 것으로 유명하다라고 <laughs> 정의를 했습니다. 정치는 대화, 설득 그리고 타협하는 과정인데 고소에 의한 사법다툼은 분쟁을 해결하는 뭐 싸움이나 전쟁을 제외할 경우는 거의 마지막 수단인데 이재명은 이걸 너무 남발한다. 결국 그는 정치력이 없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하면서 그는 변호사이기 때문에 변호사라면 법을 구제의 수단으로나 방어수단으로 써야 되는데 거꾸로 자기에 대한 비판이나 의혹 제기하는 것을 봉쇄하고 또 적을 공격하는 도구로 삼는 경향을 보인다라고 하면서 이재명의 고소고발을 남발했던 사건을 정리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구 대 경선, 십구 대 대선에서 민주당에서 경선이 열렸을 때 그때 <clears throat> 국민면접에 참여했던 진중권 씨는 이재명을 가리켜 고소왕이라고 규정을 했었죠. 그래서 이재명의 고소벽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재명 씨는 칠월 이십삼일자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저는 목표 지향성이 강하다. 포기하지 않을 뿐 독선이나 강압은 없다. 근데 조선일보 기사만 나오면은 뭐 조선일보는 빠져라 하고 막 고소고발을 하죠. 가능하면 설득과 대화, 타협을 통해 조정한다. 누가 저보고 싸움닭이라고 하는데 바꿔달라. 저는 설득왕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재명 씨의 고소고발이 잦아지기 시작한 거는 형수 욕설 보도, 녹취 파일 보도 이후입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성남일보가 그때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씨가 그와 그의 형수와 전화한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은 그 기사는 물론이고 성남일보가 운영한 네티즌 칼럼에 게시된 이백팔 번의 기사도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일제히 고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경찰은 전부 무혐의 처분했고요. 그러면서 성남일보의 행위는 고소인 이재명에 대한 진실한 사실의 적시로 공공의 이익을 위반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채널에이가 뉴스특급에서 판교 테크노밸리 축제에서 이, 이재명 시장 축사 조건으로 성남시가 오백만 원을 후원했다. 종북 논란이 있는 단체와 사람에게 수의계약 채용 등의 도움을 주는 부당한 행위를 저질렀다. 자기 형을 정신병원에 입원시켰다. 라는 내용을 방영하자 이재명 씨는 성남시와 자신에 대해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면서 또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전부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재명 씨는 에스엔에스에 이거 원 서러워서 살겠는가요? 명백한 허위사실을 방송에서 유포했는데도 무혐의라니 집권당 전직 국회의원이라고 봐주는 건가요? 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민사소송을 따로 제기했는데 민사소송은 법원은 다 인정하지 않고 종북 논란이 있는 사람에게 특혜를 줬다고 발언한 전직 국회의원에게만 칠백만 원 배상 판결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에는 <clears throat> 서울신문이 이천십 년 지방선거 때 단일화, 후보 단일화 조건으로, 이게 성남시장 경쟁이죠. <clears throat> 경기, 경기동부연합 관련 인사들이 운영하는 나눔 환경을 성남시 청소용역업체로 선정했다라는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그러자 성남시는 사억 원, 이재명 씨는 일억 원, 도합 오억 원의 손해배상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일, 이, 삼 심 모두 패소했습니다. 일 심에서 졌을 때 이재명 씨는 서울신문을 상대로 형사고소를 또 따로 합니다. 검찰은 무혐의 처분 내렸죠. 민사보다는 형사가, 민사는 형사보다 더 엄격한데 형, 민사로 안 되는 사건을 형사 고발했으니 이게 될 수가 있나요? 이천십팔 년 칠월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는 이재명 씨가 세칭 인권 변호사라고 하던 이천칠 년 성남시에서 조직폭력배 국제마피아 파 스물한 명을 검거했을 때 이재명 씨는 폭력 조직원 두 명에 대한 변론을 맡아서 법정에 출석한 바 있습니다. 그걸 근거로 이재명과 조폭 유착을 보도하니까 바로 이재명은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했고 일억 오천만 원 손해배상 청구했습니다. 재방영 금지도 신청했고요. 이에 대해 경기 분당경찰서가 <clears throat> 조폭 연루설을 조사한 뒤 이재명이 조폭에 연루됐다는 설을 조사한 뒤 이재명은 그런 혐의가 없다라고 불기소 의견으로 송치했습니다. 그리고 수원지검도 이재명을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씨는 칠 개월 지난 다음에 고소를 취하했습니다. 음, 조폭과 관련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으니 민사소송을 취하한다라고 밝히고. 네, 지난 칠월 이십삼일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이재명 씨는 한반도 오천 년 역사에서 백제, 백제가 한반도 전체를 통합한 적이 한 번도 없다. 김대중 전 대통령도 충청하고 손을 잡고서야 디제이피 연합 절반의 성공이었지 않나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백제가 호남인가요? 제가 공부한 바로는 백제는 지금 충남 지역 부여하고 공주의 수도가 있었으니까 충청 지역이죠. 기본 사실이 좀 역사에 대한 해석이 틀린 것 같아요. 이러한 이재명 씨 발언에 대해서 한 시사주간지가 급기야 지역 감정까지 꺼내들었다라고 보도하니까 또 이 기자를 덜렁 검찰에 고발합니다. 지방의회 의원들은 국회의원과 달리 면책특권이 없죠. 이천십이 년 한나라당, 소, 한나라당 소속이었던 이덕수 성남시 의원이 이재명과 판교 철거민들의 몸싸움, 이재용, 이재명 씨 부인이 관용차 이용한 것, 또 성남보호관찰소 용도 제한 위반 등을 발언하자 성남시는 바로 이덕수 의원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또 일억 원 민사소송도 제기하고요. 그리고 바로 취하합니다. 꼭 말을 못하게 하려고 이러는 것 같아요. 또 정기영 성남시 의원이 성남시 모라토리엄과 이재명이 주장하는 인권 변호사는 허위라라고 주장하니까 또 고소를 합니다. 이재명 씨 친조카가 페이스북에 이재명과 이재명 씨 친형 간의 갈등을 소개하면서 이천십육 년 당시 이재명 씨가 명예훼손으로 저와 어머니를 고소했다. 저희가 변호사를 선임하고 고소인, 즉 이재명이죠. 고소하고 이재명 측에서 취하했다. 소송에 의한 피로도를 높여 행동하지 못하게 하는 수법이 아닐까. 즉 소송을 걸어서 내가 힘들어하면은 힘들어하게 하는 그런 소, 수법으로 보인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이렇게 글을 쓰니까 <laughs> 이재명은 또 친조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성남시장 때에는 이천십사 년 칠십여 명의 시민들이 몰려와서 재개발 아파트의 추가 부담금에 대한 시의 대책 요구하면서 로비를 점거하자 특수건조물 침입 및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고발을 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강모 씨가 이재명 성남시장 즉각 체포해 처형해야 된다라는 글과 함께 이 시장의 머리에 총구를 겨눈 사진을 덧붙인 게시물을 유포했습니다. 이걸 스물네 명이 공유하니까 또 이재명 씨는 경찰에 고소를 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누리꾼 여섯 명이 이재명 지사는 일베다, 인터넷 커뮤니티 게시글과 기자 등의 댓글을 달아 비판을 했습니다. 일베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이재명은 즉각 또 명예훼손으로 고발했죠. 근데 그 후에 이재명 씨는 외국 강연에서 자신이 일베 사이트에 가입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허위사실 유포글을 찾아내 법적 대응하려고 이 년 전부터 가입한 것이라고 해, 해명했습니다. 팩트 자체는 맞는 거죠. 이천십팔 년에 이재명 씨는 친형 강제 입원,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검사 사칭 및 분당 대장동 개발 관련 허위사실 공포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페이스북에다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한 경찰 관계자를 고발하겠다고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후에 당의 만류로 고발하지 않았다고 밝혔죠. 이렇게 고발왕의 행동을 보였기 때문에 강민국 국민의힘 원내 대변인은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선 후보가 합리적 의혹까지도 입막음하려는 작태를 보니, 보니 권력 잡음은 정부에 대한 건강한 비판이나 검증 차원의 언론 보도까지 차단하는 권력의 사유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염려된다라고 했습니다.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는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예. 이 자리를 감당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갑니다. 이 기자라는 직업도 만만치 않은 직업인데요. 이 배심하고 실력이 없이 기자하다 보면 당합니다. 금방 당합니다. 대통령은 얼마나 큰 자리겠어요. 소인배가 가면은 패가망신이고 나라도 어려워집니다. 이승만과 박정희는 제가 보기에 상당한 인물인데 그들도 끝은 좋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자리입니다. 대장동 게이트는 이재명의 한계하고 본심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가 소인배인지 대인배인지 아니면 소송에나 의지하는 겁쟁이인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저는 이재명 씨에게 최근 열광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이해가 안 됐습니다. 한편으로는 흙수저 출신이고 정상까지 올라갔으니까 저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대장동 게이트를 통해서 소송을 남발하는 그런 겁쟁이 모습을 저렇게 드러내면 이재명에 대한 저 치열한 열도가 지지율이 유지될까라는 의심을 좀 합니다. 이러한 생각을 하는 거는 대통령이 되면 국제정치를 해야 되는데 국제정치에서는 소송이란 게 없습니다. 바로 치고받고 하는 겁니다.
극단적으로는 전쟁으로 가는 겁니다. 이러한 자리를 이재명 씨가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들어서입니다. 화천대유하고 천화동인으로 대동사회 만들겠다고 출사표를 던졌는데 졸렬한 소인배의 모습을 곧 보인다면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이재명 소인배입니까? 겁쟁입니까? 아니면 치열한 대인입니까? 대인인지 아닌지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